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또 우리 예배를, 아동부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긴 코로나 시간 가운데서도 어, 여전히 우리 지켜주시고 어, 아동부 친구들을 보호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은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모두가 보내고 있지만 어, 이 시간 가운데 어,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어, 우리 아이들이 어, 잊지 않고 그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어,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수 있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고 언제나 동행하는 삶에 어, 살, 살아갈 수 있게 주님께서 붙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들어주세요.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능력이 있는 분이시다. 나는 그의 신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그는 손에 키를 들고 있으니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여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이다. 그때 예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으로 요한을 찾아가셨다. 그러나 요한은 내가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선생님께서 내게 오셨습니까? 하고 말하면서 말렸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지금은 그렇게 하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하여 우리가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옳습니다. 그제서야 요한이 허락하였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셨다. 그때에 하늘이 열렸다. 그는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자기 위에 오는 것을 보셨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하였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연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우리가 팔 주 만에 드디어 모여서 함께 드리는 예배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동부실을 열심히 청소하고 또 방역 지침들을 잘 지켜서 준비했으니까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친구들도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함께 와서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가정예배를 집중해서 드렸죠. 우리 친구들 가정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가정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또 보내준 친구들도 있어요. 정말 가족과 함께 그렇게 시간을 내어서 예배 드리는 게 얼마나 귀하고 축복된 시간인지 몰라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 가정예배 드린 거를 잘 기억해서 앞으로 가족들과 시간을 정해가지고 매주 매주 가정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우리 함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우리가 한 달간 일월 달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이번 한 달 이월 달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오늘 말씀에 예수님 말고 등장하는 인물이 있는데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요한은 하나님의 선지자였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한테 선포했어요. 세례 요한은 사람들한테 회개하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그렇게 외쳤어요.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았어요. 세례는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한 사람들이 물로써 자신의 죄를 다 씻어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을 세례라고 해요. 그렇게 사람들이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았는데 어느 날 어떠한 사람이 또 세례 요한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 사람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세례 요한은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봤기 때문이죠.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은 세례 요한한테 다가가서 세례 요한아, 나한테 세례를 베풀어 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례 요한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아니 예수님, 예수님 같은 분을 제가 어떻게 세례를 줍니까? 예수님께서 저한테 세례를 주셔야죠 라고 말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다. 내 말대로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세례 요한은 얼떨떨한 마음으로 어, 내가 이래도 되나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세례를 베푸셨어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고 난 뒤 바로 그 순간에 갑자기 하늘에서 큰 빛이 나고 성령님께서 비둘기와 같은 모습으로 내려오시더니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그를 좋아한다고 말이에요. 예수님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셨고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께 구원받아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나라에 정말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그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다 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신 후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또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고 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셨어요. 그러한 모습을 우리한테 알려주셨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이 마음으로 믿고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뿐인 아들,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가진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감사와 찬양은 소망 되신 주님께. 나의 삶 나의 꿈 주께 드립니다. 영원한 생명 되신 우리 주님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